자, 방정식으로 다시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자, 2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이해의 끝판왕 문제입니다. 얘가 2차 방정식에서의 두 근을 숫자 없이 푸는 문제예요. 자, 요걸 이제 원칙대로 모습을 하나 보여드리고 세련된 풀이로 갈아타는 걸 보여드릴 텐데, 자, fx는 0의 두 근의 합이 6일 때 어떤 거 생각나요? 그러면 두 근의 합을 알아. 두 근의 합을 알아. 그럼 식을 세워볼 수 있을까? Yes. 어디까지? Fx라고 하는 2차식을 ax제곱 마이너스 6ax 플러스 b 정도로 세울 수 있죠. 는 0의 두 근의 합이 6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해되겠어? 또는 a로 묶어요, 여기를. 우리가 <clears throat> 2차의 식 세우기. X제곱 마이너스 합x 플러스 곱은 0. 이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2차항과 1차항의 비율 값을 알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야. 그럼 이걸 가지고 f5x-7이라고 하는 식을 만들어 보는 거야. Fx에 x자리에 5x-7을 대입하는 거잖아. 그럼 x에 대입해. 5x-7. 5x-7. 자, 그러면 미리 다 전개하기 전에 보세요. 상수항은 몰라도 2차항 계수하고 1차항 계수는 알겠죠? 그지? 그러면 2차항 계수하고 1차항 계수를 정확하게 알면 두 근의 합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상수항과 상관이 없잖아. 그런 뜻인 거야. 그럼 얘를 쭉 전개합니다. 무식하지만 무식한 작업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길을 돌아가 봐야 왜 저 길로 가면 힘든지를 아는 거예요. 자, 그러면 a의 25x제곱 마이너스 100x 플러스 상수항 blah blah blah. 상수항은 중요치 않다. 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를 하니까 4의 값이 얻어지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 식은 지금 뭘 뜻하는 거냐면 <clears throat> 자, 어떤 fx는 0의 두 근이 있다고 하자. 얼마인지 몰라. 전혀 몰라. 그치? 두 근의 합이 6인 것만 알아. 그러면 근입니다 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 0이고 대입하면 0이에요의 정보를 알 수 있죠. 자, 이 x자리에 뭔가를 조작을 한 f5x-7은 0의 두 근이 역시 있다고 하자.
여기도 두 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그 두 근을 x1, x2라고 하자. 이 x1, 2 표현은 알파, 베타 이외의 그냥 표현인 거예요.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인 거야. 자, 그러면 근입니다라고 하는 건 역시 대입하면 0이 나오는 거잖아, 그치? f 5x1 빼기 7은 0이고 f 5x2 빼기 7은 0이야 라고 쓸 수 있겠죠. 따라왔어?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식 간의 연결고리를 잘 잡아야 되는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이야. 자, 여기 근 두 개 있고 여기 근 두 개 있는 걸 그냥 각각 대표되는 문자로 써놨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f 함수랑 똑같은 함수잖아. 똑같은 함수가 0 나오려면 여기 대입한 두 개의 값과 여기 대입한 두 개의 값은 각각 짝지어서 같은 값들이 두 쌍이 있을 거라는 거 이해돼요? 이게 좀 어려운 내용인데. 응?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에 현혹되면 안 되는 거야. 우리가 fx야 그럼 x자리에 x 넣은 것 뿐이잖아. 어? f5x-7이야 그럼 x자리에 5x-7을 대입하는 거잖아. 근데 어쨌든 대입했더니 결과가 같잖아. 어? 그러면 0 나오게 만드는 값이 두 개가 있고 0 나오게 만드는 값이 두 개가 있고 세 개 나올 수 없잖아. 2차니까. 그럼 여기에서 어떤 식인지 모르겠지만 대입해서 0 나오게 하는 애랑 여기서 0 나오게 하는 애랑은 얘랑 얘랑 같으면 얘랑 얘랑 같을 거고 얘랑 얘랑 같으면 얘랑 얘랑 같아야겠지. 대입하면 0 나온 애가 두 개씩밖에 없는데 이게 연결고리인 거야. 그러면 그냥 편의상 얘하고 얘하고 똑같고 얘하고 얘하고 똑같다고 하자. 달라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5x1 빼기 7이 알파, 5x2 빼기 7은 베타라고 하자. 자, 그러면 x1은 알파 플러스 7 나누기 5와 같죠. x2는 베타 플러스 7 나누기 5와 같죠. 맞습니까? 그러면 새로운 식의 두 근의 합이 얼마입니까? 그럼 얘하고 얘하고 x1 더하기 x2가 얼마입니까? 이 질문인 거야. 맞아? 그러면 x1 더하기 x2는 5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4죠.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라고 줬어? 6이라고 줬죠. 5분의 20, 그래서 4예요. 이렇게 푸는 게 세련된 풀이에요. 이건 원칙대로 푼 거예요. 근데 이렇게 푸는 건 한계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되는 건 여기서의 두 근 알파 베타와 새롭게 식이 바뀌었는데도 예를 들면 두 근이 1과 3이야. 1과 3이야. 그러면 이 값이 1이 되도록 하는 x값, 이 값이 3이 되도록 하는 x값 하나하나 있을 거다 이런 소리인 거야.
그러면 1이 되는 애 얘랑 똑같고 3이 되는 애 얘랑 똑같아. 이렇게 연결 지어준 거야 지금. 각각 식이 변했어도 대입하면 0이 되게 하는 그 전체 값은 같을 거다. X값은 달라져도 전체 값은 같아야 될 거다. F1이 0이고 F3이 0이면 이게 1이고 얘가 3이어야 된다. 이런 뜻인 거야. 숫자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문자로 표현하니까 3은 어렵죠. 어려워라. 오늘. 아까 우리 본수업 전에 이해하면 좋겠다. 이 14번을 이해하기 위한 시간 투자는 굉장히 바람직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14번은. 이제 나중에 하려고 그때 스킵하고 넘어간 건데. 보세요. 이번에는 두 근의 합과 곱을 줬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떠들어도 방금 이제 저 뒤에 가면 이런 유사 문제 또 나오는데 또 질문할 거예요. 또 설명해 드릴 거야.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합과 곱이 나왔어요. 무식하게 풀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풀이를 다 연습해 보는 거야. 자, 그러면 무식하게는 뭐야? fx를 식을 세우자. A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 이렇게 식을 세운다는 얘기지. 그러면 f 2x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식은 x자리에 2x 마이너스 1만 대입하면 되는 건데 뭐가 어려워? 어? 그냥 시간만 쓰면 되지. 그럼 이걸 쭉 전개하면 최고차항, 2차항, 1차항, 상수항 다 나오죠? 그럼 새로운 두 근의 합과 곱을 다 구할 수 있는 거예요. A와 상관없이. A와 상관없는 거 알겠어? 4x제곱, 4x 플러스 1, 6x 플러스 3 플러스 4. 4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8입니다. 자, 두 근의 합은 얼마? 2분의 5. 두 근의 곱은 2입니다. 자, 봅시다. F 알파는 0, F 베타는 0이에요. 2x1 빼기 1은 0, 2x2 빼기 1은 0이에요. 자, 아까 첫 줄 생략하고 쓴 거 이해돼요? 그 다음 과정이 뭐였어? 여기 대입한 거랑 둘 중에 하나가 같다. 얘랑 같다고 하고 얘랑 같다고 하자. 이거라고. 그러면 2x1 빼기 1은 알파와 같고 2x2 빼기 1은 베타와 같다고 하자. 1 넘기고 2로 나누면 x1은 2분의 알파 더하기 1, x2는 2분의 베타 더하기 1. 두 근의 합. 새로운 두 근의 곱이 얼마냐 묻고 있어요. 자, 두 근의 합. 둘 더하면 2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2. 알파 더하기 베타는 3은 2분의 5. 자, 두 근의 곱은 <clears throat> 2분의 알파 더하기 1, 2분의 베타 더하기 1. 4분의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 자, 그러면 요 값이 4. 요게 3. 4분의 8. 자, 이렇게 푸는 게 세련된 풀이에요.
그런데 두 개 다 보란 듯이 이걸로 해도 지금 얘랑 얼추 시간차는 없죠? 지금. 그냥 정석대로의 그냥 대입을 한 풀이입니다. 두 근의 합과 곱을 알면 이렇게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저 풀이가 없고 이 풀이가 있을 거예요. 해설지에는. 그러니까 문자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돼요. 숫자 대신 문자로. 되겠어? 자, 그러면 연습문제 더 있나? 없네요. 아까의 질문으로 가볼까요? 뭐 삥삥거려? 너. 자, 302번. 함수 단원에서 방정식 문제를 이렇게 내는 거예요. 뭐만 달라? 그래프로 주고 점을 표현한 거랑 근이야 라고 나온 거랑 같은 질문, 같은 문제라니까. 그런 뜻인 거야. 자, 그러면 알파, 베타가 두 근인 fx가 있어요. 두 근의 합이 6이고 두 근의 곱이 4일 때 f2x-1은 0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니까 f2x-1은 0의 두 근의 차, 이렇게만 되면 문제가 달라지는 거야. 이렇게 돼. 의미가 차가 되는 거야. 두 근의 교점 사이의 거리란 두 근의 차가 된다. 이해되겠니? 그럼 아까 그 문제랑 똑같은 거야. F 알파는 0, F 베타는 0. 그럼 여기다 뭐라고 쓰면 돼? 똑같네, 식이? 2x1 빼기 1은 0, 2x2 빼기 1은 0 이렇게 되겠지. 새롭게 바뀐 식. 자, 그러면 2x1 빼기 1은 알파, 2x2 빼기 1은 베타. 자, 그러면 x1의 값은 2분의 알파 더하기 1과 같고 x2의 값은 2분의 베타 더하기 1과 같고, 자, 그러면 x2 마이너스 x1은 편의상 얘가 큰 근이라고 하자. 그러면 베타가 더 큰 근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정확하게는 절대값 씌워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빼는 거야. 그럼 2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죠. 그럼 우리가 뭘 찾아야 돼? 얘를 찾아야 되는 거야. 얘를. 이걸 더 나아간 거야. 두 근의 합과 곱을 이용해서. 자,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어떻게 구해요? 곱셈 공식 변형. 제곱해서 구하죠. 자, 그러면 얘는 베타 플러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자, 알파 플러스 베타 6, 6에 36, 알파 베타 4, 16. 자, 20입니다. 자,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는 뭐라고 뭘 대입해야 돼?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풀마 루트 20인데 양의 값을 갖다가 넣어야겠지. 큰 것 빼기 작은 거니까. 그렇게 해서 정답은 루트 5가 나오는 여기까지가 되는 거야.
이해되겠어요? 방금 그 문제랑 같은 흐름에 같은 유형의 문제인 걸 알겠어요? 최종적인 질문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2차 함수 단원하고 2차 방정식 단원은 서로 그냥 이제 붙어 다니는 거야. 함수에선데 방정식으로 풀고, 방정식에선데 함수의 개념으로 풀고, 막 이렇게 풀 거예요. 부등식까지 합쳐져서. 그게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의 관계의 속뜻이야. 함수지만 방정식으로 이해하고 푼다. 어머, 얘 왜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 녹화 되게 안 돼 있었겠다.